가람아.
가람이 열심히 공부해서 아주 그냥 애가 예, 피곤해 쩔어 있네요. 아, 졸려. 그렇죠. 자, 첫 번째 A가 이제 mechanical과 electronic이 나와 있습니다. 예, 기계식이냐 전자식이냐 이거죠. 이 시계의 발명은 was influenced, 영향을 받았죠. By monks. monk는 이제 우리가 수도승을 얘기하는 거죠. 승려. 후 이하의 승려죠. Lived in monasteries. 예, 이제 monastery 하면 수도원이죠. 수도원에 살던 승려에 의해서 영향을 받았습니다. 어, that 이하의 수도원이네요. Were the examples of order and routine. 뭔가 질서라는 의미로 사용됐죠. 이때 order의 의미는 질서와 반복의 사례인 수도원에서 사는 승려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은 게 이러한 시계의 발명이었습니다. 당연히 시계, 아니 승려이기 때문에 우리는 전기는 아니겠죠. 전자는 아닐 거고 mechanical, 그냥 기계적인 시계가 되는 거죠. 첫 번째 A. 그래서 they, 예, 이 they는 monk입니다. 승려들입니다. 이 승려들은 had to keep accurate time이에요. 정확한 시간을 예, 지켜야만 했습니다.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죠. Monastery bells, 이 수도원의 종들이 could be rung, 종이 지가 울리는 게 아니죠. 울려지는 거죠. 그래서 be 피피로 지금 사용됐습니다. 울려질 수 있게 하도록. 언제? At regular intervals, 규칙적인 인터벌은 간격이죠. 규칙적인 시간으로 이제 계속 울려야 되는 거예요. To announce, 뭔가 알리기 위해서죠. The seven hours of the day. 아, 그 하루에 일곱 시간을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그 reserved for prayer. prayer는 기도죠, 기도. 기도를 위해서 이때 reserve는 뭔가 예약하다, 예, 그러니까 예정된이 되는 거죠. 예정된 하루에 일곱 시간을 알리기 위해서 예, 규칙적인 간격으로 울려야만 했습니다. 그러면서 early clocks, 초기의 시계는 were nothing more than. 그래서 nothing more than 하면은 그냥 오직, 예, 뭐뭐에 불과한 그냥 only 정도의 의미로 봐주시면 되죠. 오직 어, a weight, 그냥 여기서 weight는 명사로 사용됐죠. 무게추라는 의미로 사용됐습니다. 단순한 무게추에 불과했었죠. tied, 묶여있는, to a rope, 줄에, 밧줄에 묶여있는. 근데 이 밧줄은 또 wrapped, 감겨 있었어요. Around the revolving drum. 이게 막 회전하는, revolve라는 말은 회전하다예요. 회전하는 드럼통 주변에 감겨있는, 예, 밧줄에 묶여있는 무게추에 불과했었습니다. Time was determined. 시간은 결정되어졌죠. By watching the length. 길이를 지켜봄으로써요. 어떤 길이냐? The weighted rope. 그 무거워진, 예, 즉 로프, 밧줄의 길이를 지켜봄으로써 시간이 결정되어졌습니다. The discovery of the pendulum in the seventeenth century. 십칠 세기의 pendulum이라는 말은 예, 흔들리는 추를 나타내는데 밑에 나왔죠? 십칠 세기의 흔들리는 추의 발견은 이렇게 돼 있죠. 발견은 어, disturb 하면은 방해하는 거고 trigger 하면 뭔가 우리가 일으키다, 유발하다의 의미를 갖고 있죠. The widespread use of clocks and enormous public clocks. 그래서 이제 시계와 예, 그리고 enormous 거대한 public clock 대중 시계의 예, 만연한 사용으로 예, 이어졌죠. 당연히 여기선 두 번째는 triggered가 되는 거죠. Eventually 마침내 마침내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됐냐? 이걸 찾는 건데 그 다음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People, 사람들은 started to follow, 따르기 시작했대요. The mechanical time of clocks, 시계의 기계적인 시간을 따르기 시작했대요. 아, 이게 단서 나왔죠? 얘가 단서입니다. 그래서 빈칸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것은 몇 번이 되냐? 어, 오십육 번에 일 번입니다. 네, keeping time, 시간을 지키는 것이 turn into serving time, 뭔가 이제 시간에 이때 serve라는 말은 뭔가 복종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됐어요. 시간에 복종하는 것으로 turn into 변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 뭐다? 기계적인 시간을 따라가야만 했죠. 시간에 이제 맞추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Rather than 뭐라기보다는 네. 어, their natural body time, 그들의 자연적인 신체 시계보다는 이제 물질로 되어 있는 이 시계에 따라가게만 되었습니다. 요게 되는 거죠. 결국 이제 이 글에서 얘기하고 싶은 말은 뭐냐? 예, 기계식 시계가 발명되어서 예, 세상의 사람들이 이제 그 시계, 어, 시계를 다 따라가게 되었다거든요. 좀 더 큰 목적으로 이제 글 마지막까지 보게 되면은 they ate at meal time, 그들은 식사 시간에 예, 식, 어, 밥을 먹었고 그리고 rather than 뭐라기보다 when they were hungry, 배고플 때보다는 정해진 식사 시간에 밥을 먹게 되었고 and went to bed, 잠자러 가게 됐죠. When it was time, 예, 그 시간이 되었을 때 rather than when they were sleepy, 얘가 그냥 졸릴 때 그냥 자러 간 게 아니라 자러 갈 시간이 됐을 때 이제 자게 된 거죠. 밥 먹을 시간이 됐을 때 밥 먹게 됐고요. 그래서 even 어, periodical and fashions, 이러한 periodical이라는 표현은 이제 뭔가 정기 간행물이라는 표현이죠. 정기 정기 간행물과 그리고 fashions 유행도 이제 became 되었어요. 어떻게? yearly 연간으로 되었습니다. 우리 yearly 형용사입니다, 여러분. 명사에 ly가 붙으면 우리가 형용사라고 얘기했죠. 이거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이형식 되는 거예요. 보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은 어떻게 됐냐? orderly 질서 있게 되었죠. 여기는 orderly도 형용사입니다. order가 명사예요. ly 붙었다고 다 부사 아닙니다. 자, 그래서 오십오 번의 정답은 예, 일 번, 오십육 번도 일 번. 그러면 오십칠 번의 주제로 가장 저, 알맞은 것은 뭐냐? 정은아,
정은아. <laughs>
주제 좀 정해볼까? 주제.
네.
주제를 정해주세요.
정은아.
저 삼 번.
삼 번. 그렇죠. 시계의 발명과 그 효과, 영향 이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자, since we know we can't completely eliminate our biases. 이때 since는 때문에가 되는 거죠. 예, 그 다음 we need라고 하는 단순 현재 시제가 나왔기 때문에 이때 since는 이래로가 아니라 때문에가 되는 거죠. 얘가 만약에 이래로라는 표현이 되려면 we 다음에 동사는 현재 완료 표현이 나와야 되는데 단순 현재 과거 미래로 쓰면 우리가 때문에라는 의미로 해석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기 때문에요. 아우, 가람아 아주 죽을라고 하네요. 어제 뭐 열심히 공부했습니까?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어.
뭐 했냐, 어제?
어제 뭐 했습니까, 밤에?
어제 엄마랑 아빠가 집에 없어서 오랜만에 거실에서 불 끄고 영화를 한,
아.
아, 부럽다.
아.
와.
영화를 한 두 편에서 세 편 정도.
어우, 두 편, 세 편이면 네 시간 봤다는 건데? 네 시간, 다섯 시간? 이 시험 기간에, 아.
아야, 너 괜찮아. 다, 이 다음, 내일부터 하면 돼.
오늘부터지, 어떻게 내일부터야? 어.
아, 하기 싫어.
진짜 아주 그냥, 그만 좀 징징대 아주 그냥 아주.
망했어. 아, 난 내, 내가 중간고사를 어떻게 은근 잘 본 게 정말 신기해.
아니, 중간고사 못 봐서 기말고사 못 보면 대학교 못 가는데 이제.
아, 난 왜 중간고사 은근 잘 봐가지고, 씨.
야, 잘 보면 좋은 거지. 어?
아, 근데 너무 신기해. 나 진짜 공부 일도 안 했, 일도 안 한 건 아닌데.
일도 안 한 건 아니지. 어, 수업 때는 했잖아.
공부를, 아니, 근데 영어랑 수학 빼고.
수업 때는.
영어랑 수학은 그냥 잘한 건 잘 나온 건 아니고.
아. 숨, 숨 쉬듯이 하는 거죠. 영어 수학은. 네, 숨 쉬듯이 하는 거죠. 그래서
아, 영어 수학 어떡하지? 영어 수학은 잘 봐야 되는데, 기말고.
잘 봐야죠.
잘 본 편이 아니라서.
어.
<laughs> 짜증나.
이따 주무세요.
어.
네, 일단 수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clears throat> 대학은 못 가.